최근 유방암 발병 연령이 낮아지고 있다는 소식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요. 유방암의 실태와 예방법, 증상, 그리고 의심될 때 즉시 해야 할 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과거에는 사천오십 대 여성에게서 주로 발생했지만 최근에는 이천삼십 대 젊은 층의 발병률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체 암 발생의 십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여성암 중 일 위를 기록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십 대 환자 수가 가장 많았습니다. 하지만 긍정적인 소식도 있습니다. 한국의 유방암 오 년 생존율은 팔십육 점 육 퍼센트로 세계적인 수준인데요. 이는 조기 검진 활성화와 치료 수준 향상 덕분입니다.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고 채소와 과일 섭취를 늘리는 대신 육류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꾸준한 운동, 금연 및 절주, 적정 체중 유지도 중요합니다. 삼십 세 이전 첫 출산과 모유 수유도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의사 진찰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햇볕을 쬐어 비타민 D를 생성하고 양배추나 콜리플라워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유방암을 완전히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 없으므로 조기 진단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. 가장 흔한 증상은 통증 없는 멍울이 만져지는 것입니다. 유방뿐 아니라 겨드랑이에서도 덩어리가 만져질 수 있습니다. 유두에서 피가 섞인 분비물이 나오거나 젖꼭지에 잘 낫지 않는 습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유방 크기나 모양의 변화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암이 진행된 경우에는 유방 피부가 속으로 끌려 들어가 움푹 파일 수 있고 유두 함몰이나 유방 피부 부종으로 오렌지 껍질처럼 두꺼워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드물게는 멍울은 잘 만져지지 않으면서 피부가 빨갛게 붓고 통증이나 열감이 있는 염증성 유방암도 있습니다. 자가 검진은 매달 생리가 끝난 직후 또는 일정 날짜에 거울 앞에서 유방 형태를 관찰하고 한 손을 머리 위로 올린 후 다른 손으로 유방을 촉진하며 유두를 짜서 비정상적인 분비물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방암이 의심될 때 즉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? 가장 중요한 것은 유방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입니다. 유방 엑스레이 촬영, 유방 초음파, 조직 검사 등을 통해 암 여부를 확인하고 진단 결과에 따라 수술, 항암 치료, 방사선 치료, 호르몬 치료 등 적절한 치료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. 유방암 진단 후 불안, 우울, 공포 등의 감정이 생길 수 있으므로 정신 건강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해요. 조기에 발견하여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완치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여러분들의 선물입니다. 잊지 마세요.